그냥 사진 보여드릴게요. 그냥 사진으로 관상을 봤을 때 좀 어때요?
응. 키가, 키가 크고 환칠할 것 같은데.
아, 이분이 누구냐면 제이엠에스 정명석 씨 아시죠?
음. 어.
음. 아, 거기 이인자라고 불리는 사람인데 폭로를 했어요. 정명석 씨가 나쁜 놈이다 막 이런 폭로를 했는데 왜 폭로를 했는지.
아, 지가? 지금 얼굴을 보아할 것 같으면 되게 명석한 머리를 가지고 있어요. 되게 명석한 머리를 가지고 있고 내가 좀 나서야 돼. 어, 그냥 그냥 조용조용 살기는 처음부터 바라지 않았을 거고, 이 지금 뭐 제이엠에스 이인자라고 이 여자분이 정명석 다음에 이인자라고 할 때에는 얘는 어, 성공하기 위해서 입에 사탕처럼 아마 굴었을 거예요. 왜냐하면 이 여자는 성공하고 싶었던 여자야. 물질적으로나 어떠한 내 위치적인 어, 세력에 있어서 어, 그만큼 자라오면서 무언가 가슴에 응어리지고 경제적으로나 어떠한 환경적으로 맺힌 게 많았던 부분이에요. 그래서 이 친구는 몸을 팔아서라도 또는 영혼을 팔아서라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굉장히 젊은 시절에는 성공만 앞두고 달렸을 친구다. 나한테 묻는 게 같은 연놈이냐 아니냐. 어, 지금 제이엠에스 정명석 씨가 여성 신도들 성폭행으로 인해서 화제가 되고 그게 문제가 되고 있는데, 저는 이분 역시도 그 피해자들하고 약간 같은 부류에 있다. 그거는 무슨 말이냐면 얘 역시도 어, 구멍동서가 된다라는 거예요. 어려서는 구멍동, 어, 구멍동서가 될 뿐더러 우리 정명석이라는 양반 자체는 어, 인간의 또는 그 순결, 어떠한 뭐 지고지순 이런 거하고는 좀 멀잖아.
아, 그래요?
유락과 쾌락을 어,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의 어떠한 열망과 소망, 그러한 집념 이런 것들이 정명석이한테는 충분히 이 친구를 내가 사로잡는데 어, 잘 아다리가 맞았을 거고, 그렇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어, 남녀 관계를 이어가기에는 서로가 질렸을 거야. 음, 나이 차이도 많이 날 거고, 어, 서로가 질렸을 거고, 지금 문제되는 여성 신도와의 관계에 있어서 이 친구가 뭐 폭로를 했다고?
조, 그쵸.
관계없다?
좀 좋게 얘기하려고 막 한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자기는 정명석하고는 조금 다르다?
에, <laughs> 그쵸, 그쵸.
이런 식의 폭로야? 어, 아닌 것 같아요.
관계가 있다?
어, 왜냐면 이 여자는 첫 번째 알고도 눈을 감는 것도 그것도 동조야.
음,
음, 범죄자의 사실을 알고도 눈 감아주거나 숨기려 했다면 그건 역시도 동조고, 그런데 그럴 수 있는 여자야. 왜냐면 나한테 있어서 정명석이가 명예와 부를 가져다주는 그러한 끈이라고 생각한다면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여자고, 두 번째는 어, 자기 역시도 어, 이미 구멍동서의 그 과정을 겪었어. 과정을 겪었고, 그리고 아직까지 내가 갈증이야. 무언가 더, 더 성공을 해야 되고 더 무언가 올라가는 데 있어서 정명석이라는 사람이 필요한데 그 사람의 자잘못을 이렇게 어제 오늘 있었던 일이 아니라 이미 한번 예전에도 도피 생활도 하고 구속 생활도 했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옆에 이인자로 이렇게 있으면서 그 같은 잘못이 반복되고 있는데 이 여자가 나는 아니야 몰라 묵인하는 것 자체가 동조야. 묵인하는 것 자체가 동조고, 내가 보기에는 정명석의 오른팔이 될 때에는 입에 사탕처럼 굴어야 했다니까. 그런데 지금 와서 폭로를 한다라는 건 정명석 나이가 벌써 일흔이 훨씬 넘은 아주 할아버지야. 지금 그 사람이 기소가 되고 형량을 살 것 같으면 팔수는 넘어서 나와야 돼. 이제는 내가 어 그 주인의 목을 물어야 하는 개 입장에 서야 되는 거지. 이제는, 이제는 어 충분히 물어도 되는 거야.
음, 음. 자기가 다 가져가겠다.
그치? 충분히 물어도 되는 거야. 때가 된 거야. 이제는 내가 이 사람을 죽여도 되겠다. 내가 후환이 없겠다라는 판단하에 이 사람이 폭로를 하면 폭로를 했지, 깨끗해서 폭로할 여자 못 되고. 그런데 나는 이 여자가 정명석이랑 비슷한 부분이 또 하나가 보이는 건 얘 연하남 좋아한다. 얘 역시도 사생활 문란한 애야. 그리고 내가 보기엔 선수들 많이 끼고 살 것 같은데, 이거는 무당의 관점에서.